예, 짧은 빌레몬서입니다. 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빌레몬이 누구인가를 보면은 1절에서 우리 앞 읽은 빌레몬서 1절을 보시면 거기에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사랑을 받는 자이고 또한 동역자인 빌레몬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역자로서 같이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빌레몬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이어서 2절을 보시면 자매 압비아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와 함께한 병사된 아킵보, 그리고 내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한다라고 서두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봤을 때 아마 자매 압비아를 바로 붙인 것은 아마 빌레몬의 아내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빌레몬의 아내 압비아와 또 어떤 주석가는 이 아킵보라는 사람을 아들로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가족이거나 아주 가까운 사람이 함께 있는데 그 빌레몬의 집에서 이 교회가 교회 예배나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레몬의 집에 교회를 세운 정도로 빌레몬이 아주 교회 헌신적인 사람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한 지역의 가정교회 또 지역의 교회 대표자로서 빌레몬은 헌신적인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빌레몬에게 바울이 편지를 왜 보냈는가 생각해보면 바로 10절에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예. 오네시모를 위해서 편지를 보낸다는 것입니다. 이 오네시모는 원래 빌레몬의 종, 노예였습니다. 그러나 이 오네시모는 어떤 이유인지 주인으로부터 도망을 쳤습니다. 로마에서 노예가 도망을 치게 되면은 범법자가 되는 거죠. 사형에 처할 수도 있는 심각한 그 당시로서는 범죄였습니다. 근데 이 오네시모가 도망치다가 로마에 가게 되었고 로마에 수감 중이었던 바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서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도망친 노예에 불과했던 범법자였던 오네시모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거듭났던 것이에요. 근데 이 오네시모가 그냥 단순히 믿은 정도가 아니라 아주 열심히 믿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바울에게 아주 요긴한 일꾼이 될 정도로 아주 꼭 필요한 사람으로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12절에 보시면 바울은 오네시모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심복이라고 말합니다. 아주 바울에겐 중요한 인물이다 말하는 것입니다. 원어로 이 심복이라는 단어는 심장이라는 원어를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기 몸의 일부인 것처럼 일부로서 이 오네시모를 소중하게 아주 신뢰하는 사람으로 여기고 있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네시모를 대하는 바울의 그런 편지의 내용을 볼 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이 뭔가? 첫 번째로 보면 예수님을 믿으면은 무익한 사람도 아주 유익한 동역자가 될 수 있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11절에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시작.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무익한 사람이 이제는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특별히 바울에게도 또 빌레몬에게도 유익한 사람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아마 빌레몬에게는 노예로서 또 종으로서 오네시모가 그렇게 탐탁치 못했던 것 같고, 특별히 자기의 자리를 벗어나서 종의 그 위치를 벗어나서 도망을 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18절을 볼 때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라는 말을 볼 때 뭔가 손해를 끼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아주 무익하고 더욱이는 손해를 끼친 그러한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 바로 오네시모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이제는 아주 성실하고 신뢰할 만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바울은 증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예수님을 믿게 될 경우에 사람이 정말 유익한 사람으로 바뀌는 것을 바울은 말합니다. 예전에 보면은 조지 뮬러라는 19세기에 영국에 있었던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5만 번 기도응답 받았다는 그 수식어가 붙은 책이 나와 있는데요. 이 조지 뮬러는 그의 젊은 시절에는 그가 신학도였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악한 일을 많이 했어요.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또 사람들의 돈을 훔치기도 하고 그런 온갖 자기를 쾌락적으로 즐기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돈을 많이 이제 거짓말로 이렇게 용돈을 받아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이 조지 뮬러가 어느 기도회에 갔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가 그 일평생을 선교사로서 헌신하고 또 영국으로, 독일에 있다가 영국으로 건너가서 그 사람이 고아원을 5개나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수만 명의 고아들을 돌보는 그런 고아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굉장히 무익한 인물이었던 이 조지 뮬러도 예수님 믿고 사회에 큰 공헌을 하는 유익한 사람으로 바뀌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기독교 역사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변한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서도 혹시 무익한 사람, 또 참으로 많은 사람에게 불행을 끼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예수님 믿는다면 얼마나 유익한 사람 바뀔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기대하면서 복음을 또 전한다면은 참 많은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 안에서 이렇게 동역자를 삼게 되면은 동역자 간의 인간적인 관계 문제들이 잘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형통하게 변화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빌레몬서의 세 가지 인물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바울이고요. 그다음 편지를 받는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있고 또 오네시모라는 대상이 있습니다. 이 삼각관계에서 일어난 일이 이 편지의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 이 오네시모의 일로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사실 어려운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로서는 자기를 이렇게 열심히 섬기는 아주 중요한 인물인 오네시모를 떨어뜨려서 보낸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마치 수족을 잃는 그런 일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 또 이 빌레몬 또한 빌레몬도 이 오네시모를 바라볼 때 주인인 자신을 배신하고 또 손해를 끼친 이 오네시모를 쉽게 용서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네시모 또한 자기가 떠났던 자신이 배신한 주인 빌레몬을 다시 대면하는 것은 참으로 괴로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용기가 필요한 일이죠. 이 세 사람에게 다 관계들이 다 좀 어려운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것은 법적으로나 또 도덕적으로 풀어야 할 숙제가 있다는 것이죠. 오네시모의 잘못된 과거의 문제들이 있는데 이것을 풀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해가 생길 수 있고 또 서로 상처가 될 수 있는 삼각관계에서 어떻게 해결되는가 보게 되면은 바로 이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 분모 때문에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8절 시작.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네 앞으로 계산하라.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게 말하지 아니하노라. 아마 빌레몬에게 바울이 자신에게 빚진 게 있는가라고 말한 것은 아마 빌레몬은 바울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믿은 사랑의 빚이 있다고, 사랑의 빚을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게 된 그 구원받은 그 빚이 있기 때문에 너가 또한 오네시모에 대해서 갚을 빚이 있다면 그것은 내 앞으로 회개하라 라고 하면서 용서하라, 받아들이라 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동역자가 된 이 세 사람들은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 관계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관계 안에서 요구하는 것은 20절입니다. 결국 이렇게 말하죠. 같이 읽겠습니다. 20절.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예. 주 안에서 기쁨을 서로 얻는 관계로, 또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한 관계로 서로 관계를 맺어가기를 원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것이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기쁨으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받아줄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나아가자라고 빌레몬에게 먼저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확신합니다. 21절에 바로 빌레몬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한다. 그래서 네가 더 행할 것을 알기 때문에 이 편지를 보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서로 가운데 관계를 해결할 수 있는 근거가 분명히 예수님 안에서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역자로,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예수님 모신 사람마다 우리에게 막혀있는 인간관계를 그 은혜로 풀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더 크기 때문에, 사랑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용납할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모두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또 우리가 예수님의 동역자로 세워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관계에서 무너진 문제들, 용서하지 못하는 것들을 우리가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무익한 사람이 아니라 유익한 사람으로 은혜를 끼치고 또 많은 사람 관계에서 관계를 화해 관계로 풀어나가는, 그래서 평안을 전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또 오늘 살아가시고 또 추석 가족과 만나는 가운데서 그렇게 이웃과 친척들을 섬겨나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